땅콩 회항 사건 피해자인 박창진 민주노총 전국 공공운수노조 대한항공 직원연대 지부장이 국회의원에 도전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항공직원연대지부 정지은입니다. 오늘은 회사 안팎으로 핫한 분이 나오셨습니다. 대한항공직원연대지부 지부장이자 국민의노동조합 특별위원장 박창진 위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그때 예전에 그 유튜브 초기에 제가 출연하고 1년 넘게 출연 안 했었잖아요.
네. 네, 딱 한 1년 정도 됐습니다.
예, 예. 그때 초기에 이제 제가 출연했을 때는 그 비행 숫자가 엄청 작았는데 요새는 엄청 높더라고요. 영광입니다. 제가 출연하게 돼서.
아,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떤 연유로 저를 부르셨나요?
아, 네.
<laughs>
아, 노동조합의 활동을 넘어서 국회로의 진출이 필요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음. 지금 52시간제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처음에 대통령이 대통령 선거를 위한 공약에서는 얘기를 했지만 막상 실행 단계에 와서는 노동자의 입장보다는 사용자의 입장을 대변하는 걸로 바뀌어서 그 법이 거꾸로 가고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내 노동권, 그러니까 노동운동이라는 것이 노동 현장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사회 전반의 모든 활동과 연계가 되는구나. 그 사회적으로 확장된다는 것이 결국은 정치화된다는 거거든요. 국민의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우리 노동자들은 그럼 과연 권력화되어 있는가? 그러면 우리도 세력화하고 정치화돼야 된다. 정치 세력화돼야 된다. 그래야만 우리도 우리의 권리를 지킬 수 있는 권력을 가질 수 있다. 이 권력이라는 단어 때문에 혐오나 또는 모순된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왜 우리보다 기득권인 사람들이 그걸 가지는 거에 대해서는 관대하면서 우리는 못하는가? 이 지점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제가 겪었던 일, 땅콩회항 이후에 겪었던 일들이 제 개인의 이제 일로 축소되거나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게 사회적으로 많은 어떤 확장성을 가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제가 이 사건을 기획하거나 의도한 바는 없지만 우연치 않게 일어났던 이 사건이 그렇게 사회화돼서 또 사회 정치적인 문제로 확장이 됐고 그걸 통해서 많은 변화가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 내부의 노동자들의 문제도 이제는 그렇게 확장돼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우리 노동자, 노동권을 가진 노동자들 또한 그런 정치적인 시민으로 거듭나야만 되는 게 이 사회의 바른 그 발전 방향인 것 같아서 거기에 한몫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우리가 선출하는 우리의 대리 정치를 해줄 사람들이 대부분 이미 권력자인 경우가 많잖아요. 일례로 사장님 출신이었던 대통령이 있고, 또 대부분의 많은 국회의원들이 판사, 검사, 변호사 출신이고, 그럼 이게 맞는 것인가? 다수를 대변할 수 있고 다양한 사람을 대변할 수 있는가? 이 지점을 생각해 봤을 때 박창진 같은 노동자가 도전하는 게 폄하되고 왜곡되거나 할 일은 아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계기들이 자꾸 만들어져야지 우리 사회가 변할 것 같다는 생각하에 정치적인 세력화, 정치적인 시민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땅콩 회항하고 이제 물건갑질 그리고 직원연대 지부까지 어렵고 힘든 길을 오셨는데 지부장님이 직원연대와 직원연대 지부 활동을 하는 것에 대해 블라인드에서는 그동안 박창진의 정치적 야심을 위해 직원연대를 이용하고 있다 이런 유언비어가 엄청났습니다. 예전에도 1년 전에도 질문 드렸지만 그랬나요?
저는 사건의 피해자였고 제가 생존해 나가기 위해서 열심히 투쟁을 했어요. 물론 저도 많은 고비가 있었고 많은 실수가 있었지만 그 과정에서 깨닫게 됐고 그걸 헤쳐나간 것 뿐인 거예요. 2018년도가 이제 땅콩회항이 나고 약 4년 정도 흐르는 시점이었는데, 이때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제가 목 뒤에 큰 이게 혹, 양성종양도 생기고 수술도 할 정도로 제 신체적인 그 고통도 심했고, 또 모두가 침묵하고 있는 상황에서 생존을 제가 이게 해나가는 과정이 정말 힘들었어요. 4년 전 땅콩 회항 때 그 많은 수많은 비판과 비난이 있었고, 본인들 입으로 자기 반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개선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게 가식이었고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또다시 4년 후에 똑같은 일이 발생한 거잖아. 더 심각한 행태로. 그래서 이제 마지막 선물처럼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용기 내야만 바꿀 수 있다라는 어떤 생각을 심어주고 싶어서 1인 시위를 했던 것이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도 잘 아시는 직원연대가 발족이 됐고, 막상 집회를 하려면 경찰서에 신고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도 나서지 않는 거죠. <laughs> 그 이름도 써야 되고 주민등록번호도 써야 되고 연락처도 써야 되고 또 경찰 정보과에서 와서 인터뷰도 하고, 그때 관리자라고 하시는 분이 일종의 이런 말을 한 거죠. 당신은 이미 더 당할 것도 없으니 <laughs> 당신이 해주면 안 되냐라고 했는데, 저 또한 그때 고민이 없진 않았겠죠. 정말 나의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이었으면 안 했겠죠. 그 지점에서 직원연대라는 게 시작이 됐고, 그 이후에 저희가 이제 직원연대 집회방에서 일종의 이제 노동조합, 우리가 우리의 권리를 보호하려면 잘 아시다시피 회사에 이제 사찰이 있었고, 그게 언론 보도로 이어질 만큼 컸고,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많았고, 또 직원연대 집회를 주동? <laughs> 주최했던 분들이 색출돼서 부당 징계, 또 대기 발령 이런 것들이 이제 이어지다 보니까 우리 권리를 제일 보호해 줄 수 있는 법적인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공식화된 것은 노동조합이다 라고 해서 저희가 노동조합을 발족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박창진이가 노동조합을 발족했다? 이렇게 저를 <laughs> 음해하고 싫어하시고 정치적 제가 이용한다라고 하는데 누가 제가 하자고 한다 했겠습니까? 그것은 아니었고, 우리 지금 열심히 우리 정재현 부장님처럼 활동하고 의지, 내 안에 저버릴 수 없는 의지에 불타오르는 많은 분들이 꼭 노동조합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셨고, 그래서 너무 내 동료들이 지금 그렇게 정말 순수한 열정으로 다수를 위해서 희생한 동료들이 탄압을 받게 된 상황에서 또 눈을 감을 수가 없어서 또 제가 나서게 된 거죠. <laughs>
회사에서 지부장님한테 이제 어떤 굴레를 씌우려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라면 그냥 이렇게 받았을 것 같아요. 그 돈 받고 입 닫고 내가 잘못한 걸로 하고 수긍하고 편안한 삶을 살았을 것 같은데 그렇게 안 하시고 근데 이렇게 될 것까지 알고 사람이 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특히 그 중간에 그 유혹에 뭐 넘어갈 뻔한 적도 있고 또 주변에 그런 세력도 <laughs> 있었고 뭐 많은 과정이 있었죠. 근데 오히려 그때 나쁜 사람들이 접근을 해서 저를 이용하려고 했던 게, 저를 이용해서 사익을 추구하려고 했던 게 드러나는 바람에 오히려 제가 정신을 차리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뭐 돈이나 그런 거에 유혹에 넘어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내가 내 명분과 나의 존엄함을 살리는 게 더 낫겠구나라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죠.
그렇죠. 저는 그 선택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그 선택을 사람들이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정치를 하려고 했다라고 음해를 하고.
저는 이게 이 정치화 됐다라는 표현을 혐오의 단어로 쓴다는 게 우리의 의식이 정말 잘못된 그 어떤 노예화되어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일종의 내 권리를 포기하는 걸로 보여요. 그게 지금 박창진을 욕하고 있고 박창진을 음해하는 게 아니라 나의 권리를 자꾸, 아, 나는 그거 하기 싫어. 나 지금 잘 보호되고 있어 라고 이제 자꾸 그 행동으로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정말 내 권리를 나 스스로 자꾸 누군가에 이게 내맡기는 행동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땅콩 해양을 겪었던 저처럼 핵폭탄처럼 탁 날아왔을 때 깨닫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서서히 좀 자각하고 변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네. 네.
한 가지 궁금한 점은 왜 정의당인가입니다.
네.
직원연대가 촛불 집회할 때랑 부지부장님 포함 조합 간부들이 부산하고 제주로 전출되었을 때 정의당뿐만 아니라 민주당, 바른미래당 국회의원들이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런데 정의당에서 국회의원으로 출마하는 것은 어떤 이유가 있나요?
오늘 여기서 제일 처음으로 얘기하는데 2018년도 지방선거 때 많은 곳에서 지방의회 진출 우리 당을 대표해서 해달라라고 오퍼를 받은 적이 있는데 그때는 제가 준비가 안 돼 있었고 아까 인터뷰한 것처럼 제가 몸도 마음도 지쳐 있었기 때문에 그럴 여유가 없었어요. 없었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당들 선한 의지를 갖고 계신 많은 정치인들이 박창진으로 대표되는 이 고통받는 사람들을 생각해서 많은 도움을 저희들에게 주셨죠. 우리 부장님이 지금 기혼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인터넷으로 최초로 말씀드리는 건가요? <laughs> 팔로우 구독이 <laughs> 줄어들어간 거 아닌가?
<laughs> 줄어드나요?
<laughs> 근데 그거 왜 그렇게 선택하셨냐?
영향이 1도 없을 거예요.
왜 그 배우자를 선택하셨냐? 했을 때 답이 없잖아요. 그냥 나하고 맞고 나의 인연과 가치가 맞기 때문이잖아요. 정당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대한항공 노동자로서, 승무원 노동자로서 땅콩 해양을 통해서 탄압을 받았고 그것이 생각해보니까 인권의 문제네? 사람 존중이 안 돼 있는 것이네? 그 이후에 이것은 사회적 문제네? 라고 이렇게 확대됐던 것처럼 기본 본질에 접근하는 그 중심이 저의 생각과 맞닿아 있었기 때문에 정의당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그거는 거기에는 어떤 얍삽한 이윤 계산이라는 건 없었고, 그렇다 그러면 더 좋은 데로 갔겠죠. 소위 꼬마차를 태워주겠다는 데도 있었거든요. <laughs>
국회의원이 되신 후에 하고 싶으신 일이 있으실 텐데요. 국회에 가셔서 어떤 일에 역점을 두고 하실 것인지 공약 같은 거.
제가 정의당하고 결별하지 않는 이상에는 이 노동 분야에서 국민의 노동조합 위원장이라는 걸로 계속 노동 분야와 관련된 활동, 당직자로서 활동을 하게 될 텐데, 제가 원래 알았던 제가 놀았던 물이 <laughs> 항공이라는 분야고, 그러니까 그 항공과 관련된 제가 제일 잘하는 것들의 문제 먼저 해결하고 거기에서 의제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겠죠. 재벌 갑질로 대두되고 있는 재벌을 통제할 수 있는 법이 있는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현재. 대통령 구속돼도 재벌 총수는 구속되지 않는다라는 시중의 말처럼. 그래서 재벌 경영 통제법 같은 거를 제가 제정을 해볼 생각이고, 거기에 관련된 활동을 해보고 싶고요. 많은 노동자들이 일생의 50% 정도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 조직, 그 공동체 안에서부터 민주주의가 막히기 때문에 사회적 민주주의도 이루어지지 않구나. 특히 우리나라의 노동 환경에서. 그래서 직장 내 민주주의를 위한 그런 어떤 활동도 생각하고 있고, 직장 내 괴롭힘 방지법을 이 지금 실효성이 좀 없는 면이 많이 있잖아요. 제가 그 법을 통과하는 데 있어서 많은 이제 활동들을 했었는데, 국회에서 시위도 하고 집회도 하고 간담회도 하고 했었는데, 막상 법은 많은 아까 말씀드린 기득권들의 압력에 의해서, 로비에 의해서 거꾸로 갔죠. 피해를 준 사람한테 가서 보고를 해라. 또 막상 피해를 받은 걸 입증을 해도 그걸 벌 주거나 징벌할 수 있는 그런 실효성은 또 없고, 이런 부분들을 좀 세밀하게 다듬어서 그런 감정 노동자로 대표되는 우리 항공 승무원부터 잘 보호될 수 있는 그런 이제 또 법도 추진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경험이 있지만 2019년 3월에 저희가 주주권, 소액 주주권 운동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stewardship code가 어떤 영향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봤는데, 그게 그 단기적인 운동으로서는 성과가 있었지만 그게 지금 현재까지 명확하게 법제화되어 있거나 어느 정도의 역량에서 그걸 발휘해야 된다는 강제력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사회적인 이제 논의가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대기업을 상대로 또 stewardship code를 실행하게끔 한 최초의 또 투쟁을 제가 했고, <laughs> 그래서 제가 거기에 관련된 의제를 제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제대로 된 사내외 이사 제도를 통해서 경영권이 견제가 되고 있다면, 뭐 소위 말하는 황제 경영이라든지 독재와 같은 경영 방식을 쓸 수 있을까라는 지점에서 사내 이사 제도에 대한 이제 좀 더 내밀한 법규가 필요할 것 같고, 그 확장에 있어서 노동이사제 같은 것도 도입이 필요하다라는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걸 좀 사회적 의제로 제시를 해서 우리가 왜 필요한지 거기에 대한 논의를 좀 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만약에 혹시라도 이제 의회로 진출하게 된다면 꼭 그 어떤 뭐 제가 소위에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소위에 들어가 있든 상관없이 제일 먼저 우리 내 고향이고 내 집이었다. 내가 어쩌면 나의 친정이죠, 그죠? <laughs> 그곳에 있는 그것과 관련된 것부터 바꿔 나갈 생각입니다. 네.
국회의원이 되시고 나면 이제 직원연대 지부는 어떻게 되죠? 이제 지부장님의 출마가 지부에 미칠 영향이 아주 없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조합이라는 것 자체는 내 권리를 대변하기 위한 내 개인의 사업인 거예요. 사용주가 개인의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이익 추구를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도 각자의 사업이라고 생각해서 이 노동조합을 꾸려나갈 것이기 때문에 그런 의식을 이제 이미 함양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조합 동지 여러분들의 능력과 이제 앞으로 나아갈 그 투쟁의 의지를 믿고 있기 때문에 걱정되는 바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지부를 지키기 위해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 주셔가지고 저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옆에서 쭉 항상 봐왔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노력을 하셨는지.
퀴즈 내면 됩니까? <laughs> 뭐 얼마나 알고 있는지.
<laughs> 그건 다음 기회에.
<laughs> 제 생일은 <laughs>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이야기 또 있으신가요?
네. 네. 우리 주변에 많은 노동자들이 본인이 속한 공동체 안에서 본인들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방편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세력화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 점에서 좀 더 자각하고 분발해서 우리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세력화를 해 나갔으면 좋겠다. 그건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의 목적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라는 걸 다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예. 김용균 어머님께서 김용균 군의 추도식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지난 일생을 살아오면서 내 가족만 잘 건사하고 우리 용균이만 잘 입히고 잘 먹이면 잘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근데 우리 용균이가 주검으로 돌아오고 나서 지난 기간 동안 거리에서 투쟁을 하면서 내가 깨달은 바는 내가 내 가족이 아닌 내 이웃 먼저, 내 공동체에 있는 다른 사람들 먼저 잘 보호해주고 지켜줬으면 우리 용균이는 지금 살아있었을 것이다. 저는 이 말에서 정말 큰 깨달음이 느껴졌어요. 저도 그 과정을 겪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공동체 안에서 뭐 박창진을 욕할 수도 있고 뭐 정지훈을 욕할 수도 있어요. 근데 과연 그게 나의 인권과 나의 존엄함을 보호하는 길인지 생각해 보시고, 그것보다는 그러면 좀 못났지만 잘난 척한다고 말씀하시니까 잘난 척하는 박창진, 또 어떤 결함이 있는 정진윤, 그들을 보다듬고 잘 보호하고 지켜나가면 나의 권리가, 나의 존엄함이, 나의 인간적 존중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걸 분명히 아실 것 같아요. 그 선택을 많은 분들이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힘쓰는 국회의원 박창진으로 만날 날이 기대됩니다. 또한 대한항공직원연대지부가 직원의 근로환경 개선을 이루어낼 수 있는 노동조합이 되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